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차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릴 우당탕탕 차 실험실의 차대장입니다. 오늘 차 실험실에서는 여러분께 차에 대한 용어 몇 가지를 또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또 헷갈리시고 실수하시는 표현 위주로 가져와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디카페인과 무카페인이에요. 디카페인과 무카페인의 차이 아시는 분 계실까요? 디카페인은 영어로 했을 때 정확하게는 decaffeinated. De가 이제 부정 접두사. <laughs> 네, 맞나? 잠깐만. 부정적인 걸 뜻하는 De를 앞에 붙여서 카페인을 뺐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디카페인은 원래 카페인이 있는 거에서 카페인을 제거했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게 바로 decaffeinated를 줄여서 저희는 이제 디카페인 커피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거고요. 근데 홍차도 decaffeinated black tea라고 했을 경우에 원래 홍차는 카페인이 있는데 여기서 카페인을 제거한 게 디카페인 홍차다라고 해서 홍차에도 이 디카페인 커피랑 똑같은 개념으로 디카페인 홍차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거는 원래 카페인이 있는데 거기서 최대한 카페인을 제거했다라는 뜻이겠죠. 그럼 카페인 프리. 커피는 원래 카페인이 있기 때문에 카페인 프리라고 얘기할 수 없죠. 카페인 프리 커피다라고 하면 대부분 페이크 커피류, 그러니까 오르조 같은 혹은 치커리 이런 것도 있잖아요. 커피 대용으로 마시는 커피 맛이 난다고 하지만 사실은 커피가 아닌 것들, 가짜 커피다, 페이크 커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차 같은 경우에는 루이보스, 카모마일, 페퍼민트 이런 것들이 다 처음부터 카페인이 없는 허브죠. 그래서 이런 허브티에서 무카페인, 카페인 프리다라고 얘기하면은 그건 디카페인이랑 다르게 원래부터 카페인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디카페인, 원래 카페인이 있었는데 카페인을 없앴다. Decaffeinated. 그리고 무카페인 혹은 카페인 프리, 카페인이 원래부터 없었다. 원래 카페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은 디카페인에는 조금의 카페인이 남아있을 수 있고요. 홍차나 커피는 사실 카페인이 있는 게 더 맛있죠. 이걸 제거한 거기 때문에 맛의 성분이 조금 빠져나갔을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사실 디카페인 커피나 홍차 같은 게 맛있는 걸 찾기가 좀 어렵죠. 카페인 프리라고 하면은 처음부터 카페인이 없었기 때문에 고유의 맛을 잘 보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커피랑 홍차랑 똑같은 맛을 낼 수는 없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다른 식물이니까요. 카페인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준비해 둘 테니까 이 카드를 타고 들어가셔서 6대 발효, 카페인이 없는 차와 있는 차에 대해서 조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많이 헷갈리시는 용어 두 번째. 차를 내리다, 차를 끓이다, 차를 만들다, 차를 우리다, 차를 타다. 굉장히 이렇게 많은 용어로 쓰이잖아요. 과연 어떤 게 맞는 걸까요? 타다라고 하면 느껴지는 동작이 있으시죠? 뭐 가루로 되어 있는 뭐 믹스커피를 타다라고 할 때 보통 이 타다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요. 근데 여러분이 보통 많이 드시는 차는 가루 형태가 아니죠. 티백 형태에서 이렇게 물을 부어서 이렇게 나오는 과정, 뭐 멸치국물 다시백에서 우러나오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이 티백이나 혹은 찻잎으로 차를 만드는 과정은 우리다 라는 용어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방금 만들다라는 단어를 썼는데 만들다도 어디든 그냥 쓸 수 있는 단어인 것 같아요. 티 에이드를 만들다, 밀크티를 만들다 할 때도 보통 만들다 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자, 그럼 끓이다라는 단어를 볼까요? 정말로 끓이는 차들이 있어요. 이렇게 커다란 솥에 넣고 막 팔팔 끓이고, 밀크티 같은 거 만들 때도 막 이렇게 팔팔 끓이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보리차를 끓이셨다라고 할 때는 정말 이렇게 솥에 넣고 팔팔 끓이는 거기 때문에, 혹은 밀크티 끓일 때도, 그래서 끓이다라는 단어는 그럴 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리다 라는 단어는 왜 드립커피 만들 때 보통 이렇게 드립을 하는 과정을 내리다라고 생각하잖아요. 혹은 브루잉 머신 같은 거 쓸 때 내리다. 그래서 내리다라는 과정은 조금 더 커피에서 많이 쓰는 단어인데 사실 차도 그렇게 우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내리다라는 표현은 그렇게 차를 우리시는 분들한테는 맞는 것 같고요. 물론 내리다, 끓이다, 우리다 등등등에 대한 거는 사실 굉장히 의견이 분분하고, 예를 들어서 말차는 젓는 행위, 격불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만드는 건데 격불하다 라는 동사를 써야 적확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어떤 행위인지에 따라서 표현이 모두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차를 만드는지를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차에 대해서 헷갈리는 용어 디카페인과 무카페인, 그리고 차를 우리다, 내리다, 끓이다, 타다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차 실험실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아시죠? 다음에 또 만나요.